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사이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. 오늘은 국산차 즉시 출고 재고들 한번 알아보면서 요즘에 그 대량 구매를 해서 조금 저렴하게 나오는 재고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이렇게 전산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국산차들은 이런 식으로 다 확인이 가능하고, 수입차들도 저희가 딜러사별로 다 이게 재고 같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할인이나 재고 같은 거 전부 다 확인 가능하다는 게 저희 이제 에이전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즉시 출고 재고들도 있는데, 근데 이런 즉시 출고 재고보다 조금 더 저렴한 재고들이 있습니다. 어떤 게 있냐면, 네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캐피탈들에서 자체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재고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장기 렌트나 리스 같은 거 구매를 할 때 얘네들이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하면서 조금 더 할인을 추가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금리 프로모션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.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어떤 거냐면 일반적인 장기 렌트 견적을 뽑았을 때보다 조금 더 할인이 들어가는 재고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재고들이 있습니다. 얘네들이 이런 거를 전략적으로 미는 차종들인데, 근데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 중에 요런 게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있으면 요런 것까지 저희가 매칭을 해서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고요. 특히 이제 이렇게 분기 마감일 때는 아무래도 얘네들도 판매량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요런 재고들을 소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런 전략 구매라고 해가지고 특정 캐피탈에서 지금 GV80을 이제 좀 대량으로 판매를 하는 건데, 이것도 일반적인 견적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금리를 할인 받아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캐피탈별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선발주해서 네, 이런 재고들은 일반적인 견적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진행을 가능할 수 있다는 거 있고요. 근데 대신에 이제 원하시는 재고가 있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쏘렌토를 제공하고 있으면 여기 이제 뭐 옵션 사양이나 이런 거를 변경할 수가 없고 무조건 여기서 있는 걸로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캐피탈별로 저희는 비교 견적을 해본 다음에 조금 더 저렴한 캐피탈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하는 차종에 그 캐피탈에 어떤 차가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까지 비교를 해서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캐피탈로 진행을 하실 때 이제 만기 때 반납을 하실 분들이 있고 인수를 하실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그 캐피탈 견적 조건을 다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적용을 해서 저희가 이제 차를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캐피탈에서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는 차종들을 한번 알아봤고요. 이게 맨날 바뀝니다. 이게 지금 오늘자 6월 첫째 주인데 지금 6월 첫째 주 기준으로 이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, 둘째 주 되면 셋째 주 되면 또 어떤 프로모션이 진행할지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원하시는 차종과 이런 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차종 이런 프로모션이 나왔을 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의 김갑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